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일단 오늘의 구절은요, 계시록, 요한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예. 이거 제가 펜을 바꿨는데 펜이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근데 조금 얇긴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예. 일단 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제가요 아주 오래전에 들은 예화를 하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들은 이야기입니다. 몇 명의 목사님들이요. 예. 몇 명의 목사님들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 당연히 예수님께서는 보좌에 앉아 계셨죠. 예, 예수님께서는 보좌에 앉아 계셨고, 이 목사님들의 무리가 왔을 때 한 사람씩 만나게 되었다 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씩 예수님께서 만나시는 그 광경을 다른 목사님들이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첫 번째 목사님과 두 번째 목사님을 각각 따로 만나 주실 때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친히 내려오셔서 반기시고 얼싸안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목사님의 차례가 되어서 이제 목사님이 보좌에 앉아 계신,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계신 계단 밑에 와 기다리는데 예수님이 의자에 앉아서 일어나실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의자에 앉아서 일어나서 내려오실 생각을 안 하시더라는 것이었죠. 세 번째 순번의 목사님께서, 아니 앞서 저 두 명의 목사님들은 직접 내려오셔서 반겨주시더니 왜 내게는 아무런 말씀도 반응도 없으신가 싶은 생각에 이 세 번째 목사님이, 아니 예수님 왜 저에게는 내려오셔서 맞이해 주시지 않으십니까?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야, 너 아무개야. 내가 계단 밑으로 내려간 사이에 내 보좌로 올라와서 네가 앉으려고 그러지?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laughs> 여러분이 이야기가 무슨 뜻인지 이해가 가시죠? 예. 이 예화가 제가 그때 당시에 들었던 그대로의 스토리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를 전달하는 데에는 전혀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는 이 예화를 웃으면서 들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웃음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 곱씹어 보면 사실 어떤 의미에서 대단히 두렵기까지 한 예화라는 것입니다. 예. 성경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이 명칭이랄까요, 호칭이랄까요, 여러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그죠? 다시 말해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단어들. 예.
이런 단어들. 혹은 뭐 그 외에 뭐 단어들 뭐 등장을 하는데, 이를테면은 뭐 많이 있잖아요. 제가 뭐 몇 개를 좀 써보자면은 뭐 신랑이라는 단어도 있고, 그죠? 아니면 구원자, 그죠? 그 다음에 뭐 또 우리 공급자, 그 다음에 또 뭐 인도자, 예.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친구, 그죠? 그 다음에 뭐 진리, 빛, 그 다음에 뭐 주인, 구세주, 그 다음에 뭐 왕, 등등등등등 있을 겁니다. 예, 뭐 제가 뭐 빼먹은 단어들도 있을 거예요. 예수님과 성령님 그리고 하나님이 삼위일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지금 이렇게 언급한 단어들 외에 더 많은 단어들과 또 어떤 표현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죠? 뭐 또 뭐 아버지이시고, 뭐 사막의 <coughs> 표현으로는 뭐 사막에서 길을 내시는 분, 기적과 권능을 행하시는 분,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시고, 뭐 굉장히 많을 거예요. 표현들까지 치면은요. 삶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여러 특징들을 나타내는 단어들이나 표현들을 직접 경험하신다면 그만큼 영적인 풍성함과 부요함, 그리고 그분을 알고 이해하는 지식의 깊이와 넓이가 대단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 단어들 중에서 한두 가지만 경험해 본 사람과 이거를 다 경험을 해봤고 또 여러 면의 예수님 그런 단어들과 표현들을 경험을 했고 경험하는 사람들이 더 주님을 실제적으로 아는 깊이의 넓이와 깊이가 더욱 깊을 수밖에 없겠죠. 부디 그러한 일들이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에게 실제적으로 경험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선포합니다. 아무튼 그죠? 근데 이제 이러한 단어들과 이 표현들 중에서, 단어들과 표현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조금씩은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바로 이 구세주, 그리고 이 왕이라는 단어입니다. 뭐 여기 하나 더 하자면은 신랑이 될 수 있겠지만 오늘 저는 이 구세주 그리고 왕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네요. 여러분께서 아시는 것처럼 초림 때 예수님은요, 구원의 길을 열어 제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말은 오셔서 많은 사역들을 공생애 때 하셨지만 제일 중요한 사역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하는 일이었고, 이것이 구원의 길을 여는 작업과 연결되어 있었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라고 하더라도 이 핵심 사역을 이루지 못하셨다면 기적과 능력을 아무리 많이 발휘하셨어도 실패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완수하셨기에 구원의 길을 여셨고 초림의 예수님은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그죠? 우리가 구세주에게 보여야 하는 반응은 <clears throat> 당연히 기쁨과 감사함이겠죠. 네. 두 번째로는 왕이라는 단어입니다. 왕에게 보여야 하는 반응은요, 순종입니다. 순종. 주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반응만 하고 정작 순종을 보이지 못하면 구세주로는 받아들이지만 왕으로까지 연결이 되지 않는 것이죠. 예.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실 때는 구세주로 오시는 것이 아니고 왕으로, 심판주로 오십니다. 예. 물론 기다리는 신부들에게 신랑으로 오시지만은요, 제가 그 대목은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왕으로 오십니다. 심판주로 오십니다. 그죠? 예. 악인을 쓸어버리기 위해서, 사단을 멸하시기 위해서 오신다라는 겁니다. 고로 지금부터 예수님을 구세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서서 왕으로 받아들이는 지점으로까지 가야 주의 재림 때 그분과 상관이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초림의 예수님, 즉 십자가에서 더 이상 나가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은 그 이상 나갈 생각과 마음이 없는 분들도 계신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내게 구원을 베푸신 것에 기뻐하고 감사는 하지만 내 삶의 이 영역은 절대로 관여하지 마시라고 뻗팅깁니다. 예수님을 구주로만 믿고 내게 구원의 길만 주시고 그 이상은 내게서 요구하지 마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 및 청취해 오신 분들께서는 다 아시겠지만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 그죠? 십자가가 부활, 그리고 이 부활이 승천, 그 다음에 재림, 이 모든 프로세스를 다 받아들여야 한다고 오래전부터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저 프로세스에서 특정 프로세스만 강요하거나 혹은 십자가에서만 머물게 만들거나 혹은 저 연결을 끊어놓거나 하는 것을 저는 아주 싫어한다라는 것입니다. 예, 아주 싫어합니다. 십자가에서만 머물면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구원자 이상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왕으로의 예수님이 닫히는데 순종이 일어날까요? 당연히 성경에서의 취사 선택과 특정 구절들에만 집착을 하고 특정 구절들에만 고정되는 현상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 문을 열어 예수님을 모시고 내 인생의 주인 자리를 내어드리면 내 삶의 모든 영역들이 그분의 지배와 통제 아래로 들어갑니다. 당연히 내어드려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삶의 특정 영역에서는 혹은 세상의 특정 영역에서는 여기는 주님도 못 건드리는 영역이고 교회에서 다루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것은 분명 바르지 못한 생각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의 내면 가운데 성령님께서 들어오시면은 그 사람이 하는 모든 활동, 그 사람이 하는 모든 생각, 그리고 그 사람이 먹는 모든 마음은 당연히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지배를 받고 다스림을 받아야 하고 또 지배와 다스림 가운데로 내가 자진해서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그러한 일들 때문에 바로 예수님을 믿는데 뭔가 이렇게 마음의 갈등과 마음에서 겪는 싸움과 그런 것들이 많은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그죠? 쉽게 줄라 그러겠어요? 그만큼 내 안에 자아가 막 반발을 하기 시작하고 죄성이 덤벼들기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그러한 싸움을 겪는다. 왜 이렇게 예수 믿는 것이 힘드냐? 싸움이 너무 많다. 마음이 괴롭다. 어떤 면에서는 지극히 당연하다라는 것이죠. 이 얘기는 반대로 뒤집어서 그러한 것이 없다. 근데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한다면은 글쎄요. 그 믿음은 한번 잘 진단을 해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부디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분명히 인식하셔서 감사와 기쁨으로 반응하시는 것을 넘어서서 예수님을 왕으로 분명히 인식하셔서 순종으로 반응하시는 지점까지 가시기를 바라봅니다. 사실 저는 가장 중요한 두 영역에 대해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대변하고 설명하는 모든 단어들과 표현들이 삶 가운데 모조리 전부 다 경험되시고 경험하시는, 그래서 그분을 아는, 여기 좀 약간 제가 잘못 썼네요. 그러니까는 무슨 얘기냐면은 <laughs> 가장 중요한 두 영역에 대해서, 그죠? 이 두 단어를 경험하시는 것 플러스 그 외 여러 단어들과 표현들, 예수님을 일컫고 하나님을 지칭하고 설명하고 표현하는 단어들과 표현들을, 모든 단어들과 모든 표현들을 모조리 전부 다 경험하시고 또 경험되어지는, 그래서 그분을 아는 부요함이 정말로 충만하시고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기대한다라는 것이죠. 또 그렇게 될 것을 믿고 확신을 합니다. 선포합니다. 예. 이제 새해도 밝았는데 그러한 일들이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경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것을 해보았으면 좋겠네요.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이 지금 눈을 좀 감으시고 눈을 한번 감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의 방에, 여러분 생각의 방에, 생각과 마음을 통제하는 나만이 있는 방이 있습니다. 그 방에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근데 바깥쪽에서 노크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죠. 똑똑똑똑, 똑똑똑똑. 그분은 왕이시면서도 압제하시거나 강제하시는 왕이 아니십니다. 닫혀있는 문 때려 부셔서 열고 들어가실 수도 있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문 밖에 서셔서 계속 노크하고 계십니다. 노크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얘야, 문을 좀 열어줄 수 있겠니? 이제 그 문을 열고 너가 나를 받아들이면 나는 너와 더불어 먹고 너는 나와 더불어 먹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자꾸나. 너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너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고 너의 하는 생각, 너가 먹는 마음, 그것이 나의 마음이 되고 또 내가 하는 생각과 내가 먹는 마음이 너의 생각과 마음이 되면서 우리가 하나로 살기 원한다. 그러나 네가 이 문을 열어주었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여러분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의 문을 여는 거죠. 혼자서만 홀로 알고 먹고 그 누구도 알 수 없고 그 누구도 알려고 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사람들과 교제를 하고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나의 깊은 마음과 생각을 통제하는 방 안에 지금껏 우두커니 혼자서 살아왔습니다. 때로는 누가 알까 두려워서, 때로는 누구한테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없는데도 있는 척을 하고 모르는데도 아는 척을 하고 숨기기도 하고 꽁꽁 닫아두고 있던 그 깊은 마음과 생각의 방에서 예수님께서 지금 노크를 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문을 여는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랜 고민이 있었고 오랜 갈등이 있었고 때론 싸움이 있었지만 문을 엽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방 속으로 들어가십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기다리노니 누구든지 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여는 자는 나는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정말로 그 문을 열고 성령님 들어가 주셔서 마음과 생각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이 자신이 하는 모든 생각과 모든 마음, 그리고 자신이 하는 모든 일들, 모든 계획이 온전히 성령의 지배를 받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러한 것을 빛 가운데로 드러내며 성령님의 지배 밑으로, 다스림 밑으로, 통제 밑으로 기꺼이 기쁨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정말로 한 분 한 분이 주님과 더불어 먹고 또 주님은 한 분 한 분과 더불어 같이 먹고 마시고 살고 느끼고 이러한 일들이 실제적으로 벌어지게 하시옵소서. 성경에 예수님을 가리키는 지칭하는 표현과 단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구세주일 것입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반응을 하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왕으로 오실 예수님으로까지 이어지지 않게 되면은 교회는 다니고 직분은 있고 믿는다고 하지만 말씀에 순종을 하고 권위에 순복을 하는 일들이 안 일어나게 됩니다. 연결고리가 끊어지게 되고 반쪽짜리 믿음, 그러다가 이상해지게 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제는 내 인생을 관여하시고 나의 인생 가운데 일들을 행하시는 주님을 나의 주로, 나의 왕으로 문을 열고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삶이 바뀌는 일들이, 변화되는 일들이, 먹어지지 않던 마음이 먹어지고 하지 않던 생각들이 되어지며 어떠한 일을 하든지 간에 그것이 주님과 함께하고 함께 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고 경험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외에도 많은 표현들, 신랑이시자, 구원자, 공급자, 인도자, 주인이자, 빛이자, 진리이자, 친구 되시는, 아버지 되시는 많은 단어들과 표현들이 삶 가운데 경험됨으로 말미암아서 주님을 알고 주님을 이해하는 그 깊이가 깊어지고 넓이가 넓어지는 삶 가운데 진정한 풍요함이, 풍성함이 가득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